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언제까지 이렇게 슬퍼하고만 있을 셈이냐? 나는 이미 사울을 이스라엘의 임금 자리에서 밀어냈다. 그러니 기름을 뿔에 채워 가지고 떠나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사에게 보낸다. 내가 친히 그의 아들 가운데에서 임금이 될 사람을 하나 보아두었다. 사무엘이 여쭈었다. 제가 어떻게 갑니까? 사울이 그 소식을 들으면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가서 주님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하여라. 그러면서 이사이를 제사에 초청하여라. 그 다음에 내가 할 일을 내가 알려주겠다. 너는 내가 일러주는 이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은 주님께서 이르시는 대로 하였다. 그가 베들레헴에 다다르자 그 성읍의 원로들이 떨면서 그를 맞았다. 그들은 좋은 일로 오시는 겁니까 하고 물었다. 사무엘이 대답하였다. 물론 좋은 일이지요. 나는 주님께 제사를 드리러 온 것이요. 그러니 몸을 거룩하게 하고 제사를 드리러 함께 갑시다. 사무엘은 이사이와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한 다음 그들을 제사에 초청하였다. 그들이 왔을 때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가 바로 주님 앞에 서 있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겉모습이나 키큰 것만 보아서는 안 된다. 나는 이미 그를 배척하였다. 나는 사람들처럼 보지 않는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다음으로 이사이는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다. 그러나 사무엘은 이 아이도 주님께서 뽑으신 이가 아니요 하였다. 이사이가 다시 산 말을 지나가게 하였지만 사무엘은 이 아이도 주님께서 뽑으신 이가 아니요 하였다. 이렇게 이사이가 아들 일곱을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으나 사무엘은 이사이에게 이들 가운데에는 주님께서 뽑으신 이가 없어 하였다. 사무엘이 이사이에게 아들들이 다 모인 겁니까? 하고 묻자 이사이는 막내가 아직 남아있지만 지금 양을 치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사무엘이 이사이에게 말하였다. 사람을 보내 데려오시오. 그가 여기 올 때까지 우리는 식탁에 앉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사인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왔다 그는 볼이 불그레하고 눈매가 아름다운 잘생긴 아이였다 주님께서 바로 이 아이다 일어나 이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사모엘은 기름이 담긴 뿔을 들고 형들 한가운데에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다윗에게 들이닥쳐 그날부터 줄곧 그에게 머물렀다. 사무엘은 그곳을 떠나 라마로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길을 내고 가면서 밀 이삭을 뜯기 시작하였다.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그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에브야 타르 대사제 때에 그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고 함께 있는 이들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아들 또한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전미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시의 율법, 율법을 무엇보다 중시 여기던 바리사이들 그러나 그들은 법조문을 지키는데 지우칠 뿐 율법의 근본이라고 할수 있는 사랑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는 오늘 복음에도 잘 드러납니다 안식일에 배가 너무 고파서 미리 삭을 잘라먹은 제자들을 나무라면서 안식일의 법도를 왜 지키지 않느냐고 불만을 나타내는 바리사이들이 장면만 봐도 이들이 사랑 없는 율법만을 고집한 것임을 알수 있습니다. 사랑보다 오히려 사람을 평가하고 고통을 주는 율법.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 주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이신 분이 당신의 자녀들인 우리가 고통받는 것을 원하시진 않으실, 것, 않으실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그러셨듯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 머무르시고, 가난한 이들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아픈 이들을 옆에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결국 하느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듯 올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결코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드러나는 것만을 바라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바라보십니다. 그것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우리 마음 곳곳을 바라보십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지, 무엇 때문에 불안해하는지, 무엇 때문에 힘겨워하는지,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바라보시며 함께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바라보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하 이렇게 하나님의 눈으로 하느님의 모습으로 바라보려 노력할 때 하느님의 법이 지닌 참된 의미 율법이 지닌 참된 사랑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일독서에서하나님과 함께 했기에 다윗을 숭별했던사무처럼 우리도 겉모습만 보는 것이 아니라 매사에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노력했으면 합니다 과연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